Everybody sing that shit.
미도리짱이랑 사겨. 미도리짱 사랑한다는 일과 이의 세계로 가셔야 되겠는데 미도리짱 만나려면. 아, 영과 일의 세계구나.
어?
이진법이니까.
뿌뿌야.
어, 삐뿌 삐뿌
헐, 뿌뿌야.
삐뿌 삐뿌
우리 뿌뿌.
와, 바스, 바스티온 백 시간 하셨네.
삐뿌 삐뿌.
<laughs>
바스 장인이세요?
바스 세젤바입니다. 이 구간.
우리 뿌뿌 왕의 길.
와, 백 시간 하셨.
그렇지. 누나 기억하네, 누님. 기, 기억나지?
당연하지.
그 그렇지.
어떻게 우리 뿌뿌를 잊어?
내가 그 판 얼마나 잘했는데.
그렇지.
그렇지.
<laughs>
내가 우리 누님이랑 또 원 플러스 원으로 파워헤드 꽂으면서 휘황찬란하게 금에 휩쓸고 다녔단 말이야. 화물열차 위에서 그 뜨거웠던 우정, 그 빨대의 우정 내가 잊지 않고 있지. 걱정 마.
어, 라인님 전판 같은 팀 아니에요? 할리우드? 아닌가?
파이팅 파이팅.
전판 자리한가?
이거 라인 형 저 지켜주려고 꺼낸 거면 안 지켜도 되는데 나 바스 칠십육라서 혼자 잘하거든.
예?
척척박사 바스티온이.
<laughs> 황금목이세요?
트레 있어요?
바스티온이래. 개 귀여워.
네, 트레.
바스 위식 갑시다 룰룰루룰루.
왼쪽에 아나?
아, 왜 알아?
뒤에 트레, 뒤 트레.
돼지고기 먹방 완료.
뭐야, 아나 못 잡았어? 뭐야, 아나 못 잡았어?
뿌뿌 세븐티식스 도와줘.
오케이 오케이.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뭐야 이거 상대 다 돌진이네. 일단 쟤네 개피 많아 형들. 아나컷. 일단 아나컷. 그 다음 원숭이 보낼게. 일단 머리 긁으면서 버티는 중.
그렇지.
나 폭탄 뺐어.
안 돼, 안 돼. 아,
폭탄 뺐다 형들. 펄스 폭탄 뺐어.
나 디바한테 물렸다.
어, 도망쳐 도망쳐. 우리 메르, 메르시 누나 메르시 누나 피 없다.
멈출 수가 없어.
아 까비 까비.
시로가 안 돼요.
뿌뿌를 구해줄 수가 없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폭탄 몸으로 뺐기 때문에 이득이야. 나 전차 모드 있어 형들. 궁 쏜다. 나이스. 벌레 뭐야 저거.
아, 뒤에 루시오.
송하나 컷 송하나 컷. 돼지고기 피 일. 돼지고기 피 일. 국밥 처먹네 이거. 돼지국밥 먹, 먹방 완료. 뭐야 이거. 깡통 대가리 형들. 깡통 대가리.
머리 긁어, 머리 긁어.
나 머리 긁으면서 버텼어. 버티고 있어 머리 긁으면서.
아, 이거 솜브라에서 그 디바 해킹 해줄까요?
일단 깡통 대가리 컷.
아,
두 마리 잘랐다. 이거 내 말고 킬이 킬 로그가 안 올라가네 이거.
야, 이
왼쪽 돌아야겠다. 느낌이 왔다.
매너 있는데? 형들 거점 들어갈 준비됐어? 뭐야, 시체로, 시, 시체로 들어갔네.
안 될 것 같은데 잘렸네. 아, 뒤에 원숭이 있다. 야!
아, 나 원숭이 잡아줄게. 일단 원숭이 동물원 복귀시킬게.
오, 대가리 받고 죽었다.
어, 우리 딱 깔끔하게 가자, 다음 판으로.
다음 판으로.
어, 깔, 깔끔했어, 이거.
오케이.
단 일 퍼도 먹지 말자, 그냥. 지금 이게 작전이란 말이야, 사실. 상대방이 방심하게 만들기 위한 궁이라도 한번 쓰자.
아, 야, 나 발로 차지 마.
나 궁 세 번 썼어, 벌써. 와씨. 일 라운드 만에 궁을 세 번 썼네. 내가 이걸 보니까 다른 걸로 맞춰줘야겠다. 바스로 킬, 바스로 킬 로그를 지금 이 킬씩 따도 이 자리야 같은 거 있어야 돼.
네, 아니야, 봤어요, 봤어요.
음. 아니네, 연기할 게 없네. 이거 그러면 로드호그 갈까? 윈선, 윈선 자리야 하자. 라인형 윈선이나 자리야 중에 뭐 돼? 그래, 가자. 뭐야 이거 모히칸은? 형 모히칸 잘해?
맞아요.
모히칸 잘해? 오케이.
저 힘싸움 안 돼요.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정면으로 거점으로 가, 형들.
네, 정면으로 하시죠.
오케이, 오케이.
아, 우리 다 정면 갔구나.
네, 거점 바로 온다, 얘네들.
거점 왔다, 거점 왔다, 얘. 방벽 깔아놨다.
안아볼게요.
우리 팀 유일 방. 어, 형, 형, 원숭이 주고 온다.
안아봄, 안아봄 뒤에.
어, 자리야, 형.
아, 옆에 맥크리. 아,
어,
라인 돌진.
옆에 맥크리.
돌, 돌진 빠지고, 돌진 빠지고. 나 이거 내가
뒤에
뒤에 라인 잡았다.
최전방.
맥크리, 맥크리 재웠어, 맥크리
라인
어, 나 힐 밴이다.
재웠어, 맥크리 잡아.
어, 일로와.
라인 반피인데.
내 방벽 펼쳐줄게. 방벽 펼쳐줄게.
디바도 반피.
우리 팀들. 지금 거점, 거점 비빌게. 거점 비볐어. 돼지고기 입구 오른쪽. 와, 이거 거점에 너무 많다. 얘네 다섯 명이 있다, 거점에.
아, heal ban, heal ban.
내가 아나, 아나 물었다. 아나 전기 고문 중. 아나 전기 고문 중. 아나 전기 고문 완료. 그 다음, 그 다음에 루따기 잡을게. 루따기, 루따기 전기 고문 중. 오, 피 육십. 모여서 갈게. 기다릴게.
아, 이거 혼자 있는 거부터 바로, 바로바로 잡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저 맥크리도 자꾸 혼자 있다, 상대방.
쟤네 오른쪽으로 우리 거점 다 들어오는 동안 아무도 안 보고 있었어. 쟤네 오른쪽에 네 마리 들어와 있었는데.
일단 저 이, 뒤에서 이엠피 드릴게요.
브리핑이 안 돼.
천천히. 나 변신, 변신 가능하거든.
저희 공.
혹성 탈출 있다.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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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아, 뛰었다. 방벽 쪽 원숭, 원숭. 그렇지. 아나 전기 고문 좀.
호그 옆에.
변신! 아나 드리블 좀. 아나 컷.
거점에 그거 많아요. 거점에 많아요.
일단 맥크리, 맥크리 드리블 시킬게.
진짜 많다.
맥크리 컷.
뒤에
우와!
루따기 드리블 좀. 루따기 드리블 완료.
아!
Nice.
아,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라스, 라스 라인. 라인, 라인 아레트 전기 고문 중.
디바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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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이킹.
나이스. 다 컷, 다 컷. 송하나 키우자. 아, 벌써 잡았어. 아, 아, 거점이라서 잡아야 되는구나.
기우 잘해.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아, 내 거점이야.
어, 잘했어, 형들.
이거 돈, 자리 좀 잘,
오, 나 수면총 뺐다, 형들. 오른쪽에 우리 원숭이 지금 마취당했거든.
케어 좀, 케어 좀.
어, 다행이다. 와, 동물원 직배송 당할 뻔했네. 씨.
<laughs> 동물원.
형들 정면 온다, 정면 온다, 정면 온다.
정면 정면 정면.
석양 오른쪽이거든.
석양 오른쪽! 아!
내가 방벽 켰다, 방벽 켰어.
석양 재웠다, 석양 재웠어, 석양 재웠어.
방벽, 방벽 뒤로 와. 방벽
루시우
아, 석양 못 재웠다,
켜놨어.
딸피, 루시우 딸피.
석양 못 재웠다. 야, 윈스턴 남은다. 이거 케어 안 되나?
어, 내가 피가 없다.
아.
형, 일로 일로 일로.
아, 루시우 잡았고.
우리 솜브라 형이네.
야, 윈스턴부터 잡아주지, 이거.
어, 내가 피가 없는데 이거. 맥크리 형 방벽 펼쳤어.
루시우 아니 힐러 힐러 다 짤, 힐러 다 짤.
오, 나 피칠, 피칠 행운의 칠 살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
디바 로봇 짤, 디바 로봇 짤.
피가 칠이기 때문에 행운이, 행운이 있어 지금.
아, 힐러 다 잘랐어. 어차피 괜찮아.
어, 나이스 나이스.
뛸 수 있어. 내 뒤에서 힐러 다 자름.
오, 나이스 나이스. 구십 퍼센트. 뭔가 온다. 정면 돼지, 정면 돼지.
이번에 궁 다, 그냥 궁 다 써서 막아야 돼.
돼지 온다. 정면 오른쪽.
다 써서 막아.
형들 나, 어, 나이스. 돼지고기 오른쪽에 있다. 뭐, 뭐야 이거. 솔저 컷, 솔저 컷.
아, 너무,
어, 나
전기고문
아.
비트필래.
나이스. 로, 로딱이 전기고문 중. 펀치 나이스. 오, 방벽 켜. 나이스 방벽. 디바 껍데기 같다. 송하나 필. 나이스. 어, 나 원숭이 변신 있는데.
뭐야, 나 뽕 받았잖아.
나이스 나이스 형들.
씨발, 개구리, 개구리 궁 줬어.
좋았어.
윈스턴 줄려다.
나 한 번도 안 죽었다.
솔직히 야봉 형 똥 싸는데 맥이랑 솜브라가 하드 캐리 하네. 무슨 소리야 지금. 내가 지금 전기고문하면서 상대방 지금 정신 못 차리게 만들고 있잖아 지금.
이거 솜브라 바스티온이랑 바스티온 되게 좋은데.
여러분들 그냥 정전기 살짝 그냥 겨울옷 입다가 살짝 덕 하면은 어떻게 돼? 미치, 미치고 팔짝 튀잖아 그냥. 근데 내가 하루 종일 전기고문 시켜봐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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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내가 브리핑으로서 항상 일 인분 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똥 싼다는 건 없습니다. 항상 브리핑으로 일 금인데.
근데 마지막에 야타 나왔던데.
맞죠?
윈스턴 녹일라 하는 것 같은데, 이거 윈스턴부터 저기,
제가 야타, 야타부터 노리, 야타부터 딸게요, 뒤에서.
이거 뒤에 윈스턴 좀 잡아줘요.
오케이 오케이.
윈스턴 계속 저물거든.
우리 윈선 잡으려면 디바나 로드호그 있어야 되는데 오리사 형이 나왔네. 형들 왜 좌회전해?
누가 나 지켜줘야 돼.
이거 우리 아 힘싸움 안 되는구나. 우회전하면 안 되겠다. 어, 나이스! 어, 오리사 형 잘했어.
오, 뭐야?
덮친다. 삼, 이, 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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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덮쳐, 덮쳐, 덮쳐.
물었어 물었어. 어, 나 뭐 올라가네. 올라갑니다. 일단 루따기 루따기 전기고문 중. 깡통 대가리 컷. 누구 잘라줄까? 아니다, 안 자를게. 아나 형 피 없으니까 천천히 조심하고 거점 먹자. 와, 오리사 형이 낙사시키는 거 잘하는 거 같으니까 내가 봤을 때 낙사 싸, 낙사 시킬 수 있는 위치, 어, 위치로 좀 뒤에서 싸우는 게 좋을 것 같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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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에 많이 본다.
어, 솜브라 형 일로 와. 지나가. 왼쪽 온다, 왼쪽 온다. 내가 갈고리 뺐거든 형들. 생명도 뺐다.
얘네 왼쪽으로 왔어.
아, 거- 우리 우리 쪽에 많다 너무.
그러니까 얘네 다 우리 쪽으로 뒤돌았어. 나 고릴라 변신 있어. 혹성 탈출.
이거 이엠피 있죠?
그냥 이엠피 먼저 쓰고 가면 돼.
어, 잘리면 안 돼.
내가 선두 쓸게. 왼쪽에 솔저 있고 오른쪽에 로드호그 있어. 정면에 자리야 있고 정면에 라인하르트도 있다. 와, 나 피 일이다. 어, 나이스. 물게 물게 솔저 물게. 솔저 물었다. 솔저 전기고문 완료. 그 다음 뭐 물까? 그 다음 뭐 물까? 뭐가 문제야? 돼지고기 먹방 중. 그렇지, 돼지고기 전기구이 완료. 뭐 한 방에 다 밀었네. 모히칸 좋다. 이거 모히칸 궁 한 개로 다 잡아버리네. 낙사각 볼까? 어, 뭐야 이 솔저. 솔저 전기고문 시키면서 입구에서 입구에서 시간 끄는 중. 아, 이거 갈고리 물리면 그냥 바로 동물원 복귀각인데. 왼쪽 온다, 왼쪽. 느낌이 왼쪽인데. 왼쪽 돌았다. 쟤네 왼쪽으로 크게 돌았다.
라인 재웠어, 라인 재웠어.
형들 몇 마리 낙사시킬까?
다섯 마리.
오케이.
아, 나 힐 안 되나?
아 뭐야 아.
낙사! 아니네. 돼지고기 돌았네 이거. 돼지, 아, 돼지고기 드리블 중. 낙사 다 시킬게요. 솔저 낙사 일단. 솔저 낙사 시켰어요 형들. 한 마리 했다, 한 마리. 아, 못 비벼 이거. 우리가 아니네. 도망칠게. 도망친다. 가능성 있어 없어?
어, 망치 뺐다. 어, 망치 뺐다. 게이드?
나이스 나이스. 라인 잡을 것 같은데. 네 마리. 세, 세 마리 세 마리 전기구이죠.
아 이엠피 찼는데 걔.
와, 거점 백도 중.
아, 뒤에 루시우, 뒤에 루시우. 아.
우와.
되게 많이 뺐는데?
어, 나 왜 점프가 안 돼, 왜? 아, 중력자탄이네.
자리아공도 썼네.
음. 쟤네 궁 많이 빠졌어. 우리 또 궁 뭐 있지?
이엠피.
어, 이엠피랑 연기할 거 있나?
맥크리 공 썼고.
우리 궁 연기할 거 뭐 있어?
없어, 없어.
없어?
이엠피밖에 없어. 그냥 이엠피로 해야 돼.
나, 오, 갈고리 피했다.
싸우면서 공 채워야 돼.
도시락 폭탄 빠졌거든.
어, 우리 원숭이 키워줘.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 돼지고기 있었는데.
들어간다. 오른쪽에 오른쪽에 들어간다. 들어와.
라인하르트 왼쪽. 이거 망치 있나?
갈고리 빠짐.
들어와 들어와. 호그 맞자 호그 맞자.
변신! 넌 낙사다, 이 새끼야! 어, 왜, 와, 저 돌진 봐라.
어, 라인 살았다, 라인 살았다. 돌진 썼어.
와, 나 수면 맞았어, 이씨. 형들, 나 마취다.
와, 미친.
오른쪽에 자리야 딸피.
내 왼쪽, 왼쪽에 솔저 하나 다 물었다.
거점 밟아야 돼, 거점 밟아야 돼.
아나필, 아나필. 루시우까지 다 물었다. 나 케어 돼, 안 돼? 안 되네.
힐 밴이라 안 돼.
어, 알아, 봤어, 봤어.
아, 힐 밴 많아.
우리, 우리 사용 궁 있다. 다 켜, 다 켜, 다 써.
솔저짤 솔저짤 솔저짤.
거점 밟아야 됨. 거점, 거점, 거점.
오케이, 오케이.
어.
어, nice, nice, nice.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그렇지, 형들. 나 바로 달려갈게.
빨리 와야 돼.
알겠어.
발소리 나왔는데.
벌레이서 픽했어. 시간이 없어서 벌레이서 했어.
호그 재웠어.
호그 일, 캐, 저거
호그 힐 밴.
여기로 여기로 왔네.
그랩 없어, 그랩 없어.
이럴 줄 알았다.
호그 필이야. 호그 잡아봐.
오케이. 뭔지 몰라도 잡았다. 솔저 반피.
야, 나 떨었어, 나
쪼저 붕.
솔저 컷, 솔저 컷.
떨었어. 아, 야, 나 떨었어, 안 와.
루시우 비빈다, 루시우. 아, 라인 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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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
루슈 컷. 라인 반피. 라인 컷.
아니, 해킹했어, 해킹했어, 라인.
벌레이서 필. 벌레이서 필. 타임머신 빠지고. 벌레 컷. 나이스.
이엠피 또
좋았어요, 형들.
힘드네.
썼다.
아, 이거 바스티온 말고도 다른 걸 다 잘하는구나.
내가 일레븐 챔이 일레븐 챔. 누나 내 killcam 봤어?
어, 어, 아, 아니, 어, 어.
아, 알았어. 아, 못 봤네. <laughs> 뭐하지?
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와, 바스티온 백십육 시간.
살아있죠?
얘는 맥크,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
아, 우리 모이칸 형이 잘하네. 이 맵에서도 좋구나, 모이칸이.
쟁탈해서 좋아요.
솜브라 다 좋은데?
어, 잘하면 좋죠.
잘하는 사람 만나기 드물어서.
잘하면 다 좋아.
일단 와, 나 사 대 일이다, 사 대 일이다.
오른쪽 겐지, 오른쪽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겐지 힐 밴, 겐지 힐 밴, 겐지 힐
라인 케어 안.
일단 내가 아나 물었거든?
밴.
일단 얘네 힐러 힐 못한다. 아나, 아나 쫄카 됐다. 뭐야, 이거 우리 팀이 없어, 왜? 방벽 줘야 되는데. 상대 아나 힐 못하게 막았다.
자리야 살려야
디바 껍데기 갔다.
아이고.
아이고, 원숭이, 숭이, 숭이 니값 제대로 하네. 원숭이였네, 아이디가.
야, 나, 아,
송하나 짤, 송하나 짤.
어, 나이스. 이거 이겼다. 이 싸움 이겼다.
아, 야, 실벤, 트레이스 힐 밴.
이거 벌레이서, 벌레이서만 잡으면 돼.
어딨어, 어딨어. 벌레 있어, 벌레 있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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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해킹, 해킹.
나이스, 나이스.
원래 있어, 해킹하면 아무것도 못하죠.
아무것도 못하죠.
불타고요.
아무것도 못하지. 천천히, 천천히. 나 좀 맞아야 되는데. 쟤네, 쟤네 뭐 원거리 딜 넣는 애들이 없네. 겐지, 윈스턴, 벌레이서네.
돌격도 해야 돼.
두드리 맞아줄 사람.
성향 땡겨봐요. 아, 아니다.
일단 아나 물었어. 아나, 아나 피.
앞에 겐트.
아나 힐 못 넣게 하고 있다.
겐트민, 겐트민.
루딱이랑 이 대 일로, 이 대 일로 내가 다 잡았다. 루딱이랑 아나랑. 얘네 힐 못한다, 힐러들.
원숭이 짤, 원숭이 짤.
야, 트레 재웠어, 트레 재웠어. 오른쪽, 오른쪽 트레 재웠어.
일단 내가 상대 아나랑 루딱이랑 정신 못 차리게 만들고 있어, 지금.
그래서 안 트레 재웠다고.
일단,
아, 야, 아.
나이스, 루, nice assist! Nice killer 줘.
힐러줘.
야, 트레 왼쪽, 트레 왼쪽.
그래, 왼쪽?
오른쪽 아니야?
음, 내가 힐러 두 마리 다 묶어놨어.
어, 오른쪽, 오른쪽. 취소.
형들 편하게 싸우라고. 트레이서 정면에 있는데 빠졌다.
아, 얘네 방벽 채우기가, 얘네 딜 넣는 애들이 없다 멀리서. 씨. 방벽 채우기가 애매하네. 원숭이 반피.
왼쪽 디바, 왼쪽 디바.
오케이 오케이.
디바 트레.
디바 껍데기 가줄게 내가. 디바 껍데기 벗게
재요.
루시오 짤, 루시오 짤.
그냥.
루시오
떼떼떼떼떼, 떼.
디바 껍데기 부수는 중. 벌레 있어. 아, 어, 아나 컷, 아나 컷.
아, 힐러, 힐러 두 명, 다 짤.
일단 아나, 아나 보냈어.
힐러 둘 다 짤.
원숭이 반피.
아니, 힐러 둘 다 잘랐어.
원숭이, 원숭이 열받았다 형들. 혹성 탈출.
저거 궁 채워, 궁
아, 원숭이 점프
디바
채워.
못해, 원숭이 점프 못해, 원숭이 점프 못해, 점프 못해, 점프 못해.
껍데기 왼쪽 위로 빠지고. 원숭이 필, 원숭이 필, 나이스. 됐다. 이거 중력 자탄 있거든.
이엠피 또,
게임 끝났는데.
이엠피 또.
음, 나 중력 있어 형들.
야, 힐러 두 명 다 잘랐어, 뒤에서.
오케이. 이거 바로 아빠 선글라스 쓰면서 중력으로 게임 터뜨리자 형들. 깔끔하게.
아니야, 얘네 비트 있어. 아까 비트 쓰다가 나한테 죽었어.
파라 나왔다, 파라.
오케이 오케이.
중력 쓰면은 비트 쓸 거야.
보고 재웠어.
얘네 힐러 어디 있지? 힐러, 힐러 뭉치러 가야 되는데. 힐러, 힐러 잡으러 가야 되는데. 힐러, 힐러 어디 있어? 힐러 뭉쳐 그냥. 일단 돼지 새끼 두 마리 다 모아놨다.
파라.
원숭이부터. 어, 나이스. 원숭이 컷.
파라 파라 파라.
거점 구석에.
파라 있어?
아,
아, 돼지고기 반피인데. 파라, 파라필, 파라필.
아, 우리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와, 개깝이네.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음, 다, 다음 턴에. 아, 아, 우리 선글라스 안 썼구나.
다음 턴에.
아니, 아, 어디서 먹을지 몰라가지고. 아, 계속 싸우고 있었거든.
음, 안, 안 쓰길 잘한 거자. 음, 좋았어 형들.
질 것 같아서.
잘했어, 잘했어.
아, 궁 찼어.
아, 내가 들어, 내가 할게.
라인 뽕.
이거 내가 솔저, 아, 아니네. 우리 맥클 있구나. 괜찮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디바가 왼쪽 위에 있다. 내가 팔아봐야겠다. 씨. 어, 나 피가 없네.
왼쪽에, 오른쪽에 루시오, 오른쪽에 루시오 혼자.
파라 반피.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 애들이. 야, 나 물린다.
파라컷, 파라컷. 나이스. 아, 원숭이 뭐야 이거. 원숭이 반피, 원숭이 필, 원숭이 컷. 용접 완료.
이거 그냥 트레 할게.
어, 제발 내가 피 삼십이야. 형, 케어돼? 안 되네.
어, 이거 나까지 죽겠는데?
어, 죽어. 죽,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아니네, 살았네. 아니야, 안 돼.
잘해야 된다 이거.
자리야 퍼스트 해야겠다, 그냥.
중력 오십 퍼센트.
아직 싸울 수 있다.
내가 파라 킬러인데 한번 솔저 바꿔볼까 이거. 쟤네 파라가 씨, 개 나대는데.
파라 오른쪽, 파라 오른쪽 위에 혼자 있잖아.
어.
딸피.
어, 아이고 우리 우리 맥클이 없다 형들.
아,
들어가면 안돼. 맥클이 없다.
갈고리 빠짐.
어, 들어가기 애매하다 지금.
한 뺄까? 한 뺄까?
어, 맥클이 오면 가야지. 이거 파라 못 잡잖아 그러면.
아, 이거 쟤네 공 많을 텐데.
그러니까 쟤네 궁 많아서 이거 무조건 한번 싸워야 된대. 파라 머리 위에.
싸웠어.
나노 파라다 이거. 나노 파라다 지금.
아이고.
아, 이거 졌다, 이거.
아니 아니야. 쟤네 궁 다 빠졌어.
삼.
아니, 안 돼?
딸피. 나 일러 두 명 보고 있어. 일러 두 명 보고 있어.
일단 내가 파라 잘라줄게. 파라 필.
거점 밟았다, 일단은.
아씨. Nice
파라짤 파라짤.
뭐야.
nice nice. 파라 필이었어.
자탄 써봐.
거점 밟았어.
자탄 써. 자탄 써. 자탄 써.
디바 디바 빠았어.
자탄 쓰라고.
공 다 써, 그냥.
잠깐만, 얘네 힐러가 안 보인다. 여기 있다. 씨. 세 마리 모았다. 세 마리. 세 마리 모았다.
아, 싶었다.
그렇지, 나이스. 원숭이 필. 원숭이 원숭이부터 잡아. 나이스. 디바 껍데기 가고 송하나까지 깔끔하게. 그렇지, 나이스. 이겼다. 블레이서 나왔거든 왼쪽에. 블레이서 타임머신 쓴다 곧. 블레이스 컷. 파라 떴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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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파라. 머리 위에 파라. 파라 필. 파라 컷.
나이스.
끝났는데 이겼네.
어, 나 강해졌다. 나 가야 돼.
솔저 용접 중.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형들. 수고링 수고링.
와, 나 금화 다시 올라왔다. 고마워.
잘했지?
어, 짱이야.
음. 어?
뭐야, 뭐, 뭐야, 뭐?
오, 누나의 팥찌네.
뭐야? 왜? 왜? 내가 뭐 했다고?
뭐 했나 한번 보자.
어이없네?
어, 이거 시프트 야무지게 눌렀는데 방금 보니까.
아, 이거.
어, 오!
뭐야, 나 뭐, 뭐야.
어, 이, 정, 이 정도면 인정, 인정이지.
맥크, 맥크리가 다,
뭐지? 버스 탔는데 나
두 마리 낙서했네.
맥크리가, 맥크리가 다 잡.
죽기밖에 안 했는데, 어, 이상하다.
수고, 수고했어 형들.
안녕, 안녕.
어, 모히칸 컷 칭찬. 삐뿌 삐뿌.